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코인 우리의 유엑스링크 코인입니다. 유엑스링크는 현재 이 투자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죠. 바로 해킹 관련 문제들이 있어서인데, 자, 여러분들 안 그래도 시장 자체도 어려운데 유엑스링크 해킹 관련 문제들 때문에 좀 강력한 이러한 조정들이 나타났단 말이죠. 그런데 저점 라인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코인 시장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은데 불안한 상황들은 맞습니다. 뭐 글로벌 경제 변수부터 시작해서 금리 그리고 환율까지 이러한 갑작스러운 변화들이 맞물리면서 하락세가 전체적으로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여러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일단은 코인 시장 자체의 자금 유입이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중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유엑스링크는 해킹 관련 문제들을 이렇게 딛고 일어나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재단 측에서 움직이기 시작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꼭 알고 가셔야 되는 이런 고급 정보가 있어서 영상에 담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인 이 lockup 물량들에 대한 해제와 그리고 lockup 물량들에 대한 소각까지 차례대로 단행한다라는 파격적인 행보에 대한 예고를 재단 측에서 진행이 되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lockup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이유, 우량 코인인 엑스알피마저도 저점 라인부터 시작해서 두 달이란 시간 동안 이 정도의 흐름들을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우리의 유엑스링크는 작년 십이월 삼 주라는 시간 동안 lockup 해지로 인해서 이 정도의 흐름들을 만들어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유엑스링크 해킹의 아픔을 딛고 일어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지금 열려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본격적인 저점 라인부터 시작해서 느닷없이 반등하고 느닷없이 빠져주는 전형적인 lockup 해제 패턴으로 진행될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언제 올라타더라도 이 고점에서의 기회를 잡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데요. 정신 차리면 이 위기 겪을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위기를 겪지 않기 위해서 기회를 확실하게 잡으셔야 되는데, 나는 차트 분석 열심히 할게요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옳지 않은 투자 방법이다. 왜냐하면 이 속도가 너무나도 빠르기 때문에 유엑스링크에 들어온 이 lockup과 소각에 대한 이벤트는 일반적인 차트 매매로서는 진행을 할 수 없습니다. 해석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단 한 가지만 체크를 하시면 돼요. 일정을 체크하시는 건데 이 lockup 일정 그리고 소각에 대한 일정만 체크하시면 이후에 가져가는 흐름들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 네, 그래서 제가 유엑스링크 일정 관련된 부분들 대응 자료 좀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보내드린 바가 있었죠. 그런데 나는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기회 왔을 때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가지고 하단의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확인 이후에 순차적으로 모든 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또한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밑으로 내리시면 영상 더보기란에 구독자 자료집 바로 요청하실 수 있는 링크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신청하실 수 있는 사이트로 연결이 되는데요. 모바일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기타 체크를 해주시고 대응 자료집이라고 적으셔가지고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투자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이벤트들 무료로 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것들을 중복으로 충분히 신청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대응 자료집 전달받으실 전화번호 공일공 일이삼사 일이삼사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정말 간단하게 이 대응 자료집 혹은 원하시는 이벤트들 신청이 바로 가능합니다. 우선 대응 자료집 여러분들께서 받아보시면요, 당연히 전체적으로 살펴보셔야겠죠. 하지만 결국에 필수적으로 체크하셔야 되는 이러한 일정들 제가 팔 페이지에서 십일 페이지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이 lockup 일정들 거기에 플러스 이 소각에 대한 일정들까지 체크를 하셔야지 좋은 흐름 가져갈 수 있는 거잖아요. 최근에 lockup으로 인해서 좋은 흐름 보여줬던 상황들 확인해 보셨는데 거기에 플러스 이 소각에 대한 이슈까지 우리 유엑스링크는 같이 들어와 줬다. 그래서 더 추가적인 강력한 흐름들 보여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단점은 기간이 짧다라는 겁니다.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는 시간 동안 진행되는 단기 이벤트로서 바닥권에서 느닷없이 반등하고 느닷없이 빠져주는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다. 사실상 이게 너무나도 빠른 속도로 진행되다 보니까 일반적인 차트 매매로서는 불가능하다. 그 말인즉슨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일정들을 꼭 잘 체크하셔가지고 잘 따라와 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조금 착각하시는 부분들이 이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을 최고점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여러분들 이 최고점은요, 신이 와도 정확하게 짚지 못할 겁니다. 너무나도 어려운 거고요. 결국 내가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흐름들을 가져간 것이냐, 거기에 플러스 안전하게 나와줄 수 있냐가 합쳐져야지 확실한 매도 라인이 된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지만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 이벤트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전에는 반 정도 꼭 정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차트가 느닷없이 반등하고 느닷없이 꺾이는 순간 전량 정리를 해주셔야 된다. 하지만 이게 잘 지켜지지 않는 이유가 뭔가요? 바로 욕심 때문입니다. 이렇게 강력한 흐름들이 나타나면요, 뒤에 조정에 대한 생각은 까맣게 잊으시고 더 좋은 흐름 나올 거다라는 그러한 막연한 기대감만 생기기 마련입니다. 저도 무슨 마음인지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만 이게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도 잘 오지 않는 이벤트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욕심들 때문에 홀딩해버린다. 이게 올바른 투자가 절대 절대 아니다. 다시 한 번 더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나는 아직까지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가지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확인 이후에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거니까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트만 쳐다보고 있다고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차트 매매가 아니다. 일정에 따라 움직여 주시는 거다 보니까 우리가 일정들 약속했던 것들 전부 다 무시하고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된다라고 마지막까지 강조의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바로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이 대응 자료집 순차적으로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잘 이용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꼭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언제까지 이 영상, 이 종목 하나만 바라보면서 좋은 흐름 나와주기를 기도하는 것은 이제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고 보셔야죠. 결국 투자라는 것은 예수금을 얼마나 확보해 놓느냐 싸움인 것인데, 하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손실이 발생하게 된다면 물타기 하면서 하염없이 하락하는 종목만 바라보고 계시죠. 그러면 당연히 손실금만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코인 시장이 불장일 때는 조금만 공부하셔도 쉽게 좋은 흐름 가져가는 코인들 발견하기가 쉽고, 이 코인이라는 것이 한 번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뿐만이 아니라 많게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심지어는 천 퍼센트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는 사례들도 있단 말이죠. 결국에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거, 종목을 고르는 거, 또한 타점을 잡는 거 너무 어려워하시잖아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차트를 보고 있을 수도 없는데, 이 타점이라는 것은 결코 절대 우리를 기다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타점 공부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유월 십삼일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런 식으로 공부방에 말씀을 드렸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주기도 했었죠. 최근에 좋은 흐름 보여줬었던 다양한 코인 종목들 입장에서 확인해 보시면 하나하나 말씀드렸던 종목들 투자에 있어서 확실히 도움되는 정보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에 참여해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상태인데요. 현재 나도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 타점 공유방, 공부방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 도와드릴 겁니다. 어느 정도 인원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께서 겪는 어려움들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